안녕하세요. 낭만주희입니다. 제가 지금 다시 다이어트를 시작하려고 지금 운동복으로 갈아입었는데요. 이게 허벅지 사이가 지금 보이죠? 안 보이죠? 그만큼 살이 쪘다는 얘기입니다. 원래 이렇게 딱 붙였을 때 조금 보였는데. 하, 그리고 뱃살. 지금 이게 일단 before 찍을게요. Before. 어떡해. 어떡해. 좌측. 미쳤나봐 진짜. 왜 실화냐? 아, 원주해. 원주해. 주희야, 정신 차려. 주희야. 몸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몸무게. 오늘의 점심. 오늘의 점심. 오늘의 점심입니다. 어떻게 닭가슴살 근데 이렇게 부드럽지? 음, 맛있다. 손석구,
정답이고요. 하나, 둘, 셋.
리정,
정답이고요. 하나, 둘, 셋.
현빈,
하나, 둘, 셋.
백종원 선생님, 이준호, 종민, 루피. 오늘도 몸무게를 재볼게요. 칠십오 점 이. 야, 야, 오늘 뛰지 마. 뛰지 마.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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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나는 운동하러 가야 해. 밥 해놨어.
음.
밥 먹어. 음. 안녕. <laughs> 응. 안녕. 아, 네. 입냄새. 안녕. 주몽이도 안녕. 주몽이 간식 줬으니까 주지 마. 주몽이도 나처럼 돼지 되면 안 되니까. 오늘의 운동룩. 타는 게 정말 죽어도 싫은 사람의 룩이라고 할 수 있죠.
자전거를 타야지. 가봅시다.
I don't wanna turn twenty-five. Don't know what I'm doing with my life. Something tells me I should keep on trying. But giving up seems way too nice, way too nice. All of my friends are doing things. Yeah.
쭈빼기.
이제 밥 먹자, 밥. 이제 밥을 먹겠어요. 안녕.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줄 준비를 합니다. 밥을 올리고 <laughs> 날치알 올리고 그 다음에 소고기를 올리죠. 근데 안 떨어짐. 떨어져! 그리고 양상추랑 버섯이랑 올려서 먹어주면 되는디 그 욕심은 끝이 없죠. 저 옥수수를 올려야겠다는 저 의지. 아, 결국 떨굼. <laughs> 괜찮아요. 따로따로 먹으면 되니까. 야무지게 쏙. 음, 맛있어. 최근에 제가 빨리 먹는 습관을 고치려고 저렇게 밥 먹다가 숟가락을 놓으려고 하고 있어요. 약간 훈련받은 어린아이처럼 야무지게 꼭꼭 씹어주고 야채를 우겨 넣습니다. 깔끔하게 입도 닦아주고 먹는 거 자랑하기. <laughs> 욕심이 많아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쌍검법으로 먹고 있어요. <laughs> 어떻게든 야무지게 먹겠다는 저 의지. 햇빛이 잘 나와가지고 좀 이렇게 까딱까딱 거리고 있어요. 까딱? 포켓집에서 찍은 건데 되게 다리가 길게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신났습니다. 밥 먹어서 신났어요. 밥 먹고 배가 빵빵. 헐라 헐라 헐라.
나와, 내 발 저려. 아, 아, 아파, 씨.